오메 오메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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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도망 다녀봐, 여보.
안녕하세요.
어, 집에 안 들렸어?
못 본 척하고 도망 다녀봐, 여보.
경룡, 집에 안 들렸어?
네? 아빠 그 난산 갔대요. 그 소, 소새끼 빼러 갔어.
어?
어, 엄마.
아, 엄마는?
엄마랑 같이 갔어.
아, 같이 갔어.
아, 같이 갔어.
내가 아까 전에 식사하면서 나 같으면 데리고 다닌다겠어. <laughs> 어, 전화는 했지?
어떡해.
예, 전화했어요.
어, 어, 그게. 아니, 말고 엄마 아빠 계신지.
연락?
아, 왜 이렇게 경영이 살이 많이 빠졌어?
응? 저요? 안 빠졌는데?
응.
오늘은 오랜만에 일요일 쉬는 날이라서 양가 부모님 모시고 영광에 장어 먹으러 왔어요. 생각해보니까 작년 어버이날에도 여기 왔었는데 올해 어버이날은 저희가 신혼여행 때문에 뭘 못 해드려서 오늘 장어 사드리려고요. <laughs>
아, 그 밑으로 안 들어갔어.
아니, 여보, 내가 잘했지?
뭐?
아니, 집에서 먹은 것보다 바깥에 나와서 바람 쐴 겸.
이런 거 하려면
원래 엄마가 집에서 밥 해준다고 했는데 고생한다고 그냥 밖에서 외식하는 거거든요.
강호, 강호 때문에 밖에서 못 자겠는 거야. 저놈 새끼가 안 하고 있는 잠자고.
오늘은 제가 쏘는 거예요.
아?
왜냐면 신혼여행 가서 어버이날 못 챙겨드려서.
아니야, 아니야, 리마.
엄마 말 들어 이런 식으로 까불지 마.
그래.
아, 우리 경룡이가 부자 되려고 엄마 말 들으래.
그래.
<laughs>
오늘은 무조건 엄마가 점심하고 커피까지 다 쏜다.
어제부터 말씀하셨는데.
그래. 어.
다 하얀 티라서 해야 될 것 같아. 가방이랑 엄마 여기다 올려놓고.
어.
미미도 해.
음.
바람을 날릴 때 여기다 집어놔야겠다.
못 보니까 너무 많이 나와.
이거 빠지기 좋아갖고.
최고.
지금 여기에 찍고 있어요. 아빠 여기 보고 해야지.
네. 네, 감사합니다. 국수만큼 싸네.
못 먹어. 나 한 잔만 먹어.
양달씩 해야 돼.
누나 복분자 한 잔. 시민이.
엄마랑 아빠랑, 아니 엄마랑 아버님이랑 커플룩이다. <laughs>
그럴 때 내가 이렇게
또 만날까 말까 한대.
드십시다.
네. 아버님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쪽, 이쪽이
먹어도 되지?
이쪽, 이쪽. 누나 먹어. 맛있게 드세요.
며느리도 얼른 그만 찍고 얼른 먹어.
네.
도망가면 돼. 그건
너무 맛있다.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아빠가 위험 상황이 오면 호두가 지켜준다고.
내가 옛날에 진안에서 넘어졌을 때 불나게
강호도 내 친구한테 잘- 그 사회자한테 잘생겼다고 서로 난리야. 앞으로 양반.
한 바퀴 돌렸는데?
자, 일 번 선수.
야, 원래 점프한 거
입장.
와우. 넘어졌다.
<laughs> 어, 이제 후식 칼국수
어, 일어났다.
그거 드시고 더 이뻐지세요.
시켜놨어요.
올 때도 이런 말을 했어. 말이 막 빨리 커졌더만.
진짜 크다. 우와.
아니, 아니.
우리 아버님이 브이로그 찍으니까 떠주신대요. <laughs>
나 교육 해봐야 돼.
영상 찍고 있어.
많이 안 돼.
마파시.
이렇게 좀 차단, 차단돼 갖고 있고 안에가 쫄깃하고 그래서 깔끔한 맛인데 이거 씨엔오는 그거고 막 들어가자마자 데일리올은 이렇게
진짜 배부르다. 밥 먹고 호두 데리고 무안에 있는 새로 생긴 카페에 왔어요. 호두야.
괜찮아디?
어, 카페 진짜 예쁘다, 엄마 안에.
그래?
응.
아내가? 우리만 있어?
아니, 두 팀 더 있어. 쉬하고 들어가자, 호두. 오빠 봐가지고.
늦잠을 못 자서 그래. 어제 늦게 잤잖아.
레몬 요거트 스무디. 블루베리도 맛있겠다. 근데 레몬이 진짜 맛있어.
아빠도 하- 졸음이 하나 없구만.
지금, 지금 이제 다 낮잠 자야 돼.
손.
아,
불편해 지금.
<laughs> 호두 손.
손 지금 가고 싶은데 안 가죠.
아니 세림이가
아니, 손.
몸을 몸을 이렇게 해야지.
올려봐봐. 세림이 손을 먼저 올려봐봐.
손.
손.
얘들 그 집에서 잤거든 저녁에.
밥 많이 자야 돼.
그냥 우리는 잘하니까네.
그러니까.
잘 수만 있으면 여덟 시간
여름에 자다가 애들이 없어. 얼굴만.
다 먹고.
집 앞에서 산책 조금 하다가 이제 들어가서 낮잠 한숨 자려고요. 쉬는 날 낮잠 못 참지. 낮잠을 무려 세 시간이나 자고 산책하러 나왔어요. <laughs> 아, 시골 view 좋다. 꽃이 예쁘게 폈다.
음, 뭔 꽃이야, 이거?
나도 모르겠어. 호두야.
어디야? 그렇지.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공원에 가보려고요. 호두 브이로그도 진짜 오랜만이다. 하얀 선 따라가는 게 웃겨. 말하자마자 딴 데 가네. 거기 뭐 있냐, 호두야. 가자. 공원이다.
호두 이쪽 오랜만에 온다.
응, 공원 오랜만이지, 호두.
애기들 많다. 아.
이제 하늘이 물든다. 호두 이리 와, 언니랑 잠깐 저기 가 있자. <laughs> 호두 힘들어요? 얼굴에 뭐가 묻었다. 그치만 호두야, 힘들어도 열심히 걸어서 뱃살을 빼야지. 배가 이게 뭐야. 오빠 오네? 오빠 오네? <laughs> 호두 오빠 기다렸지?
기다렸어?
응. 뱃살이 많은 강아지.
이거 피종 친구 온다.
어, 저기 여보, 내가 사려고 했던 개모차 같은 거. 호두 이제 훈련 시작. <laughs>
아, 잘 뛴다.
언니랑 오빠 왜 안 오냐고? 갈까?
호두야, 호두야, 같이.
같이 가야지.
안 보고 봐. 호두 일로 와봐. 어, 모압이다. 어, 내 앞에 있으면. 호두 일로 와봐.
천천히 호두야.
하지 말라고 또.
<laughs> 운동 잘했다. 이제 가서 저녁밥 먹어야지. 그렇지, 몸 털고. 힘들어요?
물 먹자.
호두공주님 물 대령하겠습니다.
코 박고 먹어.
아, 맛있다. 물 맛있다. 저녁은 엄마표 게장에 갈비. 맛있겠다. 엄마표 김치찌개까지. 잘 먹겠습니다. 호두야, 언니랑 오빠는 이제 또 돈 벌려면 가야 돼. 호두는 할머니 할아버지 잘 지키고 있어?
너 콧물 나.
호두 콧물 나?
응.
또 놀러 올게. 뱃살공주. 안녕.
안녕.